이건 전혀 크질 않는구만. 그리고 살도 안 쪄. 아, 여기, 여기, 여기 순이 하나 새로 났구만, 여기. 조그맣게 하나 올라오네. 이 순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이게, 이, 이놈 자체가 크기를 원하는데, 이거 원래 안 큰다는 말이 맞나 봐. 요거, 여기, 여기 나오는 순들 잘라가지고 심은 것이 지금 이건데 많이 컸어. 어, 크기가 지금 뭐, 뭐 이 정도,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네. 예. 이게 크면 어떤 모양이 될지 좀 궁금하네. 근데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, 성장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더만.